시간이 되었으므로 마음과 정성을 다해 10월 22일 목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 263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263장입니다. 이 세상 엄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긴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 가지겠네. 내 맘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 가지겠네. 죄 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 가지겠네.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 예레미야 50장, 예레미야 50장 21절에서 32절의 말씀입니다. 구약 1133면에 있습니다. 21절부터 32절까지 한 절씩 합독하겠습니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올라가서 므라다임의 땅을 치며 북옷의 주민을 쳐서 진멸하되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대로 다하라. 그 땅에 싸움의 소리와 큰 파멸이 있으리라. 온 세계의 망치가 어찌 그리 꺾여 부서졌는고 바벨론이 어찌 그리 나라들 가운데 황무지가 되었는고. 바벨론아, 내가 너를 잡으려고 올무를 놓았더니 네가 깨닫지 못하여 걸렸고 네가 여호와와 싸웠으므로 발각되어 잡혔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병기창을 열고 분노의 무기를 꺼냄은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갈대아 사람의 땅에 행할 일이 있음이라. 먼 곳에 있는 너희는 와서 그를 치고 그의 곡간을 열고 그것을 곡식더미처럼 쌓아 올려라. 그를 진멸하고 남기지 말라. 그의 황소를 다 죽이라. 그를 도살하려고 내려보내라. 그들에게 화 있도다. 그들의 날, 그 벌받는 때가 이르렀음이로다. 바벨론 땅에서 도피한 자의 소리여, 시온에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보복하시는 것, 그의 성전에 보복하시는 것을 선포하는 소리로다. 활 쏘는 자를 바벨론에 소집하라. 활을 당기는 자여, 그 사면으로 진을 쳐서 피하는 자가 없게 하라. 그가 일하는 대로 갚고 그가 행하는 대로 그에게 갚으라. 그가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 여호와를 향하여 교만하였음이라. 그러므로 그날에 장정들이 그 거리에 엎드려지겠고 군사들이 멸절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교만한 자여 보라, 내가 너를 대적하나니 너의 날 곧 내가 너를 벌할 때가 이르렀음이라. 교만한 자가 걸려 넘어지겠고 그를 일으킬 자가 없을 것이며 내가 그의 성읍들에 불을 지르리니 그의 주위에 있는 것을 다 삼키리라. 아멘. 우리가 이 시간 함께 말씀을 듣기 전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소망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을 주님께 드립니다. 비록 온라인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지만 주님은 지금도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이 새벽 짧은 시간이지만 말씀을 통해 힘을 얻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예배를 위해 수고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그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에게 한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솝우화에 이런 우화가 있습니다. 해질 무렵 한 이리가 길을 가다가 문득 자신의 그림자를 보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그림자를 보고 자신도 깜짝 놀라게 되었다고 합니다. 아니, 내가 이처럼 덩치가 컸단 말인가? 그리고 다음과 같이 생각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내가 이렇게 덩치가 큰데 숲속의 왕이었던 호랑이를 피해만 다녔구나. 이제부터는 내가 호랑이를 피해 다니지 않겠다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만나는 동물을 앞에서 으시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것 보라고 내 몸의 길이가 3m가 넘으니까 이제 내 앞에서 모두 복종하라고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얼마 후 이 이리 앞에 호랑이가 나타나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되었을까요? 호랑이를 만나고도 이리는 자신의 교만함을 깨닫지 못하고 호랑이 앞에서 의시되었다고 합니다. 그 결과 말씀드리지 않아도 여러분들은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싸움도 하기도 전에 호랑이에게 단번에 물려 이 1인은 죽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우화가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자만과 교만은 곧 망한다라는 교훈을 우리에게 줍니다. 성경에서 인간의 교만은 어디에서 시작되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성경에서는 인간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데에서 교만은 시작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무지 때문에 인간은 스스로 멸망의 길로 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창조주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바벨론이 역사의 뒤안으로 사라지게 된다라는 예언을 기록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지금 바벨론에 의해 고통받고 있는 이 이스라엘이 바벨론이 강해서 바벨론이 뛰어나기 때문에 허락하신 게 아니라 죄악에 따른 징벌로 잠시 바벨론에게 이스라엘을 넘겨주셨지만 바벨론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도가 넘게 이스라엘을 압제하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통해 기억해야 할 게 있습니다. 결코 바벨론이 옳거나 이스라엘보다 더 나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통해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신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잠시 하나님의 섭리 안에 이 이스라엘을 두시고자 잠시 바벨론에게 이 이스라엘을 맡겨 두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교만한 이 바벨론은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스스로 심판자의 자리에 앉아 있었던 것입니다. 그 결과가 무엇이었을까요? 그 결과는 31절과 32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각자 온라인으로 예배드리시고 계시지만 31절과 32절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교만한 자여 보라, 내가 너를 대적하나니 너의 날 곧 내가 너를 벌할 때가 이르렀음이라. 교만한 자가 걸려 넘어지겠고 그를 일으킬 자가 없을 것이며 내가 그의 성읍들에 불을 지르느니 그의 주위에 있는 것을 다 삼키리라. 이 두 절의 말씀을 한 줄로 요약하면 결국 바벨론은 그들의 교만으로 인해 멸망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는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결코 용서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만한 자는 심판의 자리로 옮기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교만한 마음은 하나님 앞에서 큰 죄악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항상 말씀 앞에서 우리 스스로 우리 자신을 점검해야 합니다. 내 안에 교만한 마음, 다시 말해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무지가 없는지를 점검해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잠언 16장 5절의 말씀에서 교만한 자에 대해 하나님의 마음을 이렇게 표현하고 계십니다. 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아멘. 서두에 언급해드린 이리의 예화를 기억하고 계시죠? 교만한 자들의 특징은 어떠합니까? 교만이 마음에 들어가면 우쭐대기 시작합니다. 우쭐됨으로 인해 자기를 점검, 자신을 돌아볼 기회를 상실해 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늘 자랑하기 바쁘며 그 자랑으로 인해 갈수록 마음에 그리고 겉모습에 허풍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보면 그 말한 것이 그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진짜인 것처럼 보이기 위해, 타인에게 잘 보이기 위해 과장하거나 거짓으로 늘 치장하고 부풀리게 됩니다. 그러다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자신의 것을 더욱 포장하기 위해 과욕을 부리기 시작합니다. 결국에는 스스로 무너지거나 진짜 힘 있는 자에게 먹히게 됨을 우리는 우리 주변의 모습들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예레미야서에 기록되어 있는 심판받았던 나라들을 여러분 기억해 보십시오. 애굽, 블레셋, 암몬, 모압, 두로, 시돈. 이 나라들은 하나같이 하나님 앞에서 교만했던 나라들이었습니다.
그 교만의 결과에 대해 하나님은 36절과 37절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칼이 자랑하는 자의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어리석게 될 것이며, 칼이 용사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놀랄 것이며, 칼이 그들의 말들과 병거들과 그들 중에 있는 여러 민족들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여인들 같이 될 것이며, 칼이 보물 위에 떨어지리니 그것이 약탈되리라. 다시 말해 하나님의 칼이 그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떨어짐으로 인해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 그들이 자랑하던 것, 그들이 내세우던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흩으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통해 교만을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멀리 두심으로 인해 하나님으로부터 심판받지 않으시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많은 죄악들 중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교만을 멀리하시고 싫어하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교만은 최종적으로 우상들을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교만으로 만들어질 수 있는 죄악의 우상은 현실에서 볼 수 있고 만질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그것들이 정말 자신을 지켜줄 것이라고 굳게 믿게 됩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가 교만의 마음으로 시작되어 만들어낸 보이는 우상들은 무엇일까요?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며 만질 수 있고 볼 수 있는 것들 말입니다. 만질 수 있고 볼 수 있는 돈, 명예, 학벌, 건강, 능력, 인맥, 이것들이 아닐까요? 보이는 우상들을 남들보다 더 가졌다라고 해서 더 잘 나가고 더 누린다라고 해서 우쭐대고 있지는 않는지 이 시간, 이 새벽 주 앞에 예배드리시는 성도님들 스스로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요즘 들어 너무 안타깝고 가슴이 아픈 것은 미디어에서부터 점을 치는 것에 대해 아무렇지 않게 하나의 문화인 양 많은 사람들에게 노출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케이블 방송들을 보면 방송인들이 점쟁이 옷을 입고 상담을 해주는 모습을 보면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더 좋은 선택을 하기 위해 더 좋은 것을 가지려고 온갖 지혜를 스스로 짜내는 것들을 보면 애처롭기까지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 보실 때 교만이요 우상이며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칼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이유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레미야 시대를 보면 오늘 우리의 시대에 우리의 모습들과 별반 다를 바가 없음을 깨달으셔야 합니다. 우리의 모습 속에서도 돈, 명예, 학벌, 건강, 능력, 인맥, 이것들을 우상으로 만들어 더 가지려 하고 잃지 않으려고 하고 계시지 않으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 우리에게 주님은 분명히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44절을 다 같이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보라, 사자가 요단의 깊은 숲에서 나타나듯이 그가 와서 견고한 처소를 칠 것이라. 내가 즉시 그들을 거기에서 쫓아내고 택한 자를 내가 그 자리에 세우리니 나와 같은 자 누구며 출두하라고 나에게 명령할 자가 누구며 내 앞에 설 목자가 누구랴. 다시 말해 이 말씀은 교만한 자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막을 자가 없고 그 누구도 하나님의 뜻을 거역할 수가 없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바벨론의 교만의 끝은 그들의 자녀들까지 심판의 자리로 끌려나가는 것을 볼 것이며, 그 모습을 통해 온 천하는, 온 천지는 하나님 앞에서 벌벌 떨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의 말씀 바벨론의 심판을 통해 다시 한번 우리 자신 안에 있는 교만함, 그리고 그 교만함으로 만들어진 우상들을 버리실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렇다면 그 교만함을 버릴 수 있는 지혜는 어디 있을까요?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말씀, 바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을 아는 것에서 그 지혜가 있음을 잊지 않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일에 게으르지 마시고 새벽을 깨우신 것처럼 계속해서 말씀을 마음 가운데 두시고 하나님을 알아감에 있어 주어지는 참된 기쁨과 평안함을 누리실 수 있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에게 말씀을 통해 교만이 주는 결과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날마다 수많은 소리들이 쏟아져 혼란한 때를 살아가고 있지만 이러한 때일수록 내 눈에 보이는 우상들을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아는 지혜로 이 어려움들을 우리 삶의 자리 가운데 들려오는 모든 소리들을 분별해낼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오늘 하루도 내가 가진 것, 내가 가진 지혜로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이 가는 곳에 우리의 마음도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어려운 때 홀로 목사님을 세우셔서 우리 교회가 어려움 당하지 않게 하시고 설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홀로 목사님, 영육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셔서 귀한 하나님의 사역을 잘 감당케 하실 수 있도록 건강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한 담임 목사님 청빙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마음에 합한 하나님의 귀한 종을 세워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해 청빙위원들과 우리 성도들이 마음을 합해 함께 기도하며 준비하고 있사오니 빠른 시일에 귀한 종이 세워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 성도들의 가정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물질의 문제로 인해, 건강의 문제로 인해, 관계의 문제로 인해 어려움 당하지 않게 하시고 또한 코로나로부터 지켜주셔서 오늘도 삶의 자리 가운데 감사의 기도의 제목들이 끊이지 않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코로나가 1단계로 낮아짐으로 인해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 이번 주부터 함께 모여 주일 예배를 드리는데 하나님, 모든 환경과 방역 위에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모두가 함께 모여 예배 드릴 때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또한 우리 교회 가운데 이 나라 가운데 함께하여 주실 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